행님 입맛 깼는데요.
어, 당신 누구야? 누군데 나 납치한 거야? 빨리 이거 풀어줘!
진서 씨, 저희 집에서 뭐 잘못하신 거 있으시죠?
넌 정훈이? 야, 내가 너한테 무슨 잘못을 했다고 그래?
우리 집에서 과일 빼드셨잖아요.
배가 고프니까 먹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?
자취생인데 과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잖아!
알지만 나도 배가 고팠어. 같이 나눠 먹는 게 친구 아니냐?
먼저 이 사과. 냉장고 열어봤는데 씨밖에 안 들어있어.
하지만 어쩔 수 없었어. 비타민 C랑 칼슘이 풍부했는 걸 장운동에도 도움이 된다고. 나 변비인 거 알잖아.
그리고 이 국산 메론. 야, 이거 내가 구하는데 얼마나 힘들은 줄 알아? 이걸 홀라당 다 먹어버려?
하지만 어쩔 수가 없어. 잠깐만, 멜론도 국산이야? 어쩐지 엄청 맛있더라. 하나도 없냐?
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네? 안 되겠다. 가서 처리해.
아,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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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너네 집 냉장고에 있던 그 국산 포도 갈 땐 가더라도 하나 먹자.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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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잠깐만. 그렇게 과일이 먹고 싶으면 나랑 같이 이공이오 과일 산업대전에 같이 가자. 거기 과일 진짜 많대. 내가 사줄게. 진서랑 정훈이가 먹을 과일이 궁금하다면 이공이오 과일 산업대전으로 오세요.